이게 분명히 이 엘리트 보스 진행도가 보면은 4명의 엘리트적을 물리쳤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니 공섭에서만 된다고요? 아 진짜로? 공섭으로 한번 가보자. 아 근데 나 솔직히 일각에다가 중력검 이걸로 아무도 못 이기는데 쫄. <laughs> 아니 무적의 단어 쓰지 말라고요. 아 얘들아 구미호 먹을까? 구미호? 구미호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잠깐만. 아 나가자마자 죽을 것 같은 그런 쌈뽕한 기분이 드는 그런 느낌이랄까? 자 이거 테스트를 해봐야 돼. 리틀동이한테 테스트를 싹 한번 해볼게 얘들아. 경컨. 아니 나오자마자 누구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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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 이동! 아 지금 이동하면 안되네. 아 타임 타임. <laughs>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때리지 마요. 아 help help. 저 가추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지는 거냐고요? 아 이기긴 하는데 일부러 봐주는 중임. 아 잠깐만, 이거 열매 스탯으로 바꿀까 얘들아? 소루? 오케이. 아 나 정말 진짜 밖에서 이건 뭐 나갈 수가 없네 이거. 세상이. 근접 방어 게다가 방어에다가 345 찍으면은 되겠지? 아 나갈 수 있나? 일단 엘리 다 받자. 자, 네, 테스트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테스트 여러분들. 사람 받아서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히드라 아일랜드에 있는 사람을 잡으라는데? 자 일단 여러분들 히드라 아일랜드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이 핵 같은데 너무? 누구야? 아 이 사람이야? 아 이거 일반 평범한 유저를 잡아야 되는 저 사람 어디? 저 사람? 저 사람인가? 미안합니다 선생님! 잡을 수밖에 없는 저의 마음을 이해해 주십시오! 이야! 어딨어? 아 이 사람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닌가? 아 아닌데? 어 뭐야? 야 퀘스트 없어졌다? 뭐야 이거? 헤헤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게임 나갔나봐. 아 나가면 퀘스트가 취소되는구나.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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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누구 어딨어 어딨어? 바다섬 근처 바다섬 근처 바다섬. 태환이. 난데. <laughs> 너가 당첨됐다. 죽어볼래? 형 이거 아니야. 아 너구나. 형이 쌈뽕하게 죽여줄게. 기다려봐. 여러분들 올라가는지만 테스트 좀 해볼게요. 와 나 불빛 실력 왜 이러냐 얘들아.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 이렇게 되면은 미션이 완료되면서 헌터 진행도가 안 올라가네. <laughs> 내 살 같은 현상이. 아 안 올라가네. 아 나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여러분들. 저것도 된다 그랬었거든. 형 플레이어 헌터 퀘스트 걔한테 말을 걸어야 보인다고? 저거는 엠마가 아니잖아. 나 엠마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30명 해도 엠마 돼? 아 그거 총합으로 플레이어 헌터 15, 엘리트 보스 헌터 15 하면 30 된다고? 그러면은 그냥 일반 유저를 잡아도 상관없는 거고. 그러면 나쁘지 않은데? 굳이 굳이 여러분들 엘보를 안 잡아도 상관이 없는 거네요 여러분들. 그 뭐야 엠마 퀘스트부터 먼저 받아볼까? 엠마 퀘 어디서 함? 일단 엠마 퀘부터 받으러 가자 얘들아. 일반 유저 더하기 엘리트 보스 처치. 엠마 퀘 어디서 하지? 엠마 퀘는 없다고 얘들아? 왜 없지? 그 엠마 어떻게 얻음? 나 엠마 너무 옛날에 얻어가지고 엠마 얻는 법을 모르는데? 아 그냥 처치하고 히드라 섬 가서 클릭하면 된다고? 아 히드라 섬에 엠마 주는 애 있어 얘들아? 잠깐만 히드라 섬 좀 가볼게요. 엠마 주는 형님 어딨지? 아 폭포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아버렸죠? 끝났죠?
어우, 복잡해. 여러분들 원래 좀 복잡합니다. 이쪽 아니라고? 한 바퀴 돌면은 뭐 어디든 나오겠지 얘들아. 구미 변신하고 찾으셈. 오케이. 간단하게 생각하면 플레이어랑 엘리트 헌터 총합 30된 후에 엠마 클릭하면 얻어지는 거. 에헤. 여기로 가가지고 뭐야. 자, 여기 대충 잡고 그 다음에 여기 땅에 꽂혀져 있는 이 전설의 검 엠마를 그냥 기억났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자, 바다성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성. 그러면 지금 엘리트 보스에 지금 현재 제가 4마리를 잡았죠? 4마리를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어 헌터 3마리를 잡았으니까 그럼 총 5마리를 잡은 거고 앞으로 25마리만 잡으면 끝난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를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면 님들 기기? 뭐야 얘들아. 야 얘들아, 플레이어 헌터 이거 시간 제한 있는 거야? Oh my god. 아, 이것도 쿨 타임 있어? 아, 그래. 여러분들 혹시 투시타는 어떻게 얻나요? 투시타? 아, 그러면 저거는 좀 빠르게 못하겠다. 투시타 하려면은 성배 필요하다고? 내가 성배를 얻어야 돼 얘들아? 내가? 아니라고? 아, 그래? 그러면은 투시타는 인드라 소환하고 엠마 있는 곳에 가야 된다고? 그러면은 오늘 투시타 한번 얻어볼까? 아, 공섭은 애들이 인드라를 잡아버려서 안 좋다고? 아, 야, 그러면 이거 생각보다 엠마 얻기도 힘들고 그 투시타 얻기도 힘든 게 맞네. 엘보 성배 10%라고요? 아, 진짜로? 그렇게 쉬워요 여러분들? 아니 그러면 내 운이면은 1특컷이면 나올 것 같은데? 아, 2배 기준 10%라고요? 아, 그래 얘들아? 그러면은 일단은 여러분들, 그러면은 일단 무지개 무장부터 얻자. 무지개 무장부터 빨리 얻고 그 다음에 엘보 잡아서 투시타 도전을 한번 해보자. 성배 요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러면서 엠마까지 퀘스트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한 번에 3개의 퀘스트를 다 같이 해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얘들아? 엘보를 잡으면서 엠마를 얻으면서 성배를 얻으면서 투시타를 노리면서 무지개 무장까지 해버리면 끝났다. 리얼 똑똑. 오늘 방송 12시간 각. <laughs> 야, 일단 얘들아 아크부터 얻으러 가자. 니마 아크 어디서 얻어요? 예, 아, 거북이섬. 나도 아크를 안 얻은 지 오래돼가지고 그거 0.03%로 뽑는 거예요. <laughs> 아크 저기서 얻는 거야? 오오오오오. 자, 일단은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먼저 받아주고요. 스토니를 잡으라는데 스토니가 누구냐? 스토니? 아, 이 보스? 아, 보스는 여러분들 바로 그냥 뚝딱이죠 이. 예? 자, 일단은 여기서 부처 4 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검을 그냥 레벨업 하고 싶은 검 하나 들어야겠다. 뭐 들까 얘들아? 렌고쿠 검 들까? 이것도 고민되는구만 이거. 렌고쿠 들자고요? 오케이, 렌고쿠 들도록 하겠습니다. 어어어어어어 잠깐만, 타임 데미지가 안 나오네요. 스탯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검에다가 찍을게요. 검에다가. 오케이, 자 갑시다. 다시 let's go. 보스 그냥 뚝딱이지 여러분들. 킹피스에서 못 얻었지만 여기서는 얻는다. 기다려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 일단은 첫 번째 퀘스트 바로 클리어하면서 mastery 쭉쭉 올라와 버립니다. 그 다음 뭐지? 그 다음 다시 걸로 가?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그 다음 핸콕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녀를 막아줄 수 있나요? 당연하죠. 예, 그녀를 막으러 간다. Let's go. 가자. 그녀를 막으러. 자, 바로 렌고쿠검 들어가지고 마음을 불태우면서 지금 오니들 잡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녀는 통영의 여친? 그건 무슨 말씀이십니까? 자, 바로 견컨. 오케이, 행콕 컷! 행콕도 너무 쉬운데 얘들아. 그 다음은 또 누구요? 아, 그 다음이 거북이섬 코끼리에다가 거북이섬 캠벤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빅맘 순서대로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내 몸이 무지개로 반짝일 날이 얼마 안 남았구만. 자, 퀘스트 다시 받아주고. 자, 그 다음에 코끼리. 코끼리면 제 말하는 건가? 노무장이 근본인데. 오호, 무지개 깐지를 모르시는구만요. 자, 다시 붙여 들어주고. <laughs> 형 몸이 번쩍번쩍해서 무서울 듯. <laughs> 얘 아니야? 아, 킬로를 죽이라고? 아, 얘 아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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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무 나무 나무. 야, 이렇게 어? 렌고쿠 검까지 키우면서 아주 쌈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검 이름이 어떻게 렌고쿠. <laughs> 이런데 렌고쿠라는 뜻이 그 일본어로 해석하면은 그 궁극기? 오이? 뭐 그런 느낌이라고 그러던데 아닌가? 자, 다음 다음 다음. 그지 맞지 맞지? 그지 그지. 렌고쿠가 한국어로 연옥 맞지 얘들아? 어우, 렌고쿠 검 Z기술 열렸네요. 요게 또 쌈뽕하죠 여러분들. 싹 기가 막힌다. 자, 리메이크 초반에 렌고쿠검 됐을 때 진짜 겁나 좋았는데 이 너프를 먹어가지고. 자, 다음 퀘스트 누군가요? 잘했어요. 그럼 이제 캡틴 코끼리를 잡아주세요. 아, 캡틴 코끼리 그냥 바로 그냥 예? 컷해드릴게요. 변신해서. 형아 나 지금 왔는데 뭐하는 거야? 지금 아크 멸망전 하고 있어요. <laughs> 불피해서 하는 아크 멸망전이고요. 죽어라 코끼리 코끼리. 오케이, 코끼리 컷. 아이, 좋습니다. 아이, 코끼리 별거 없구만 여러분들. 와, 렌고쿠 리얼 사기네. 근데 죽었죠. 신고. <laughs> 다음 퀘스트. 다음은 누구요? 아름다운 해적이 광란에 빠졌어요. 아, 캠벤더 캠벤더. 여기서 얘들아 캠벤더까지 얻어버리면 진짜 쌈뽕하겠는데? 자, 캠벤더야 1트컷 가자. 이 가버리는 거예요. Let's go. 자, 바로 변신. 야, 근데 렌고쿠 검이 평타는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다. 없겠나요? 안 될 듯. 어허, 여러분들 클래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그냥 겁나 깜짝 놀라실 준비하세요. 바로 무빙 해주면서 간다! 마무리! 화염의 호흡 오이 연옥! 오케이! 어, 뭐야? 끝난 거야 얘들아? 아우라 컬러 얻었다는데? 끝난 거요? 그래서 캠벤더는 어디? 제가 먹었습니다. 꼭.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예, 아크 멸망전 깔끔하게 아크를 얻으면서 끝납니다. 자, 색상 활성화 해주고요. 자, 간다 간다. 아크 let's go.
Oh my god damn, 눈뽕 레전드고요. 예, 몸이 그냥 무지개로 빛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와우, 끝났다. 쌈뽕하다. 가만히만 있어도 예, 몸 색깔이 바뀌어가지고 그냥 바로 시선 강탈. <laughs> 아, 뭘 끔찍해요. 이쯤에서 엘보가 나왔을까 얘들아? 내 생각엔 엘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렇지. 거북이섬, 거북이섬. 가자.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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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장한 동희. 엘보 발견. 어디 갔지 엘보? 엘보 어디 갔지? 이 엘보 이 자식! 일로 와라 엘리트 보스! 오, 엘보 컷. 어떻게 죽였지? 성배 안 떴는데요. 오호, 괜찮습니다. 두 번째 엘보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엘보 찾으러 가자. 엘보 형 딱대. 엘보 발견! 일로와 엘보야. 이게 렌고쿠검이지 얘들아. 렌고쿠검 쌈뽕하잖아. 경컨 끝났지? 자, 이렇게 해서 성배가 까비. 아이 아이. 오, 왜 헌터 케이프 떴다. 오, 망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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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뽕하고. 오, 오, 멋있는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이게 떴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좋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레드 망토 떴잖아. 거의 렌고쿠 적이잖아 얘들아. 화염의 호흡 그 자체. 뜨겠냐요? 뜰 수도 있죠. 자, 운이 좋은데요 여러분들. 그냥 <laughs> 렌고쿠의 적이잖아요. 아, 뭔 소리예요. 야, 다음 엘보 기다린다. 다음 엘보 딱대. 얘들아, 엘보 뜨면 말해줘. 이제 엘보 뜰 때까지 뭐하지 얘들아? 레벨업 하고 있을까? 아, 그래 여러분들, 여기 몬스터 잡으면은 코코아콩까지 얻을 수 있거든요. 아주 쌈뽕하죠? 렌고쿠 독주로 마음을 불태워라. 오! 떴는데 얘들아?